1142번이에요. 실을 수 있는 무게의 한도가 600kg이래요. 엘리베이터 상자 8개를 실었더니만 중량 초과 경고음이 울렸대요. 센이랑 같은 출판사다 보니까 네 교재랑 비슷비슷한 문제. 또 상자 5개를 갖다 싣고 몸무게가 50kg 사람이 2명이 탔더니만 중량 초과 경고음이 울리지 않았대요. 여기서 잠깐, 중량 초과 경고음이라고 했으니까 600kg보다 많을 때 경고음이 울리는 거죠. 많을 때. 많거나 같을 때가 아니라, 그치? 등호가 붙냐 안 붙냐에 따라서 부등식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다 그랬어. 상자 한 개의 무게 범위다라고 했으니까 미지수 설정부터 해봐야 되겠다. 뭘 미지수로 잡아볼까? 상자 한 개의 무게를 미지수로 잡자. 상자 한 개의 무게 X라. 됐지? 엘리베이터에 상자 8개를 실었대. 그지? 그럼 8x 킬로그램 나오겠지. 근데 경고음이 울렸대. 이게 600보다는 어떻다는 얘기야? 크다라는 얘기지. 그 다음 또 상자 5개를 실었다 그랬으니까 5x가 될 건데 여기에 50kg 사람이 2명이 탔다 그랬으니까 100kg을 더해줘야 되겠지. 이해가요?
네.
이게 600보다는 어떻다? 작다라고 해야 되겠지. 경고음이 울리지 않았으니까. 얘는 식 이해가?
네.
바로 뭡니까? 연립부등식이 되겠죠. 연립부등식. 여기 풀어주니까 x는 어떻게? 크다. 8로 나눠주면 8로 나눠주면 4, 2, 8, 4, 1은 4, 4, 5, 20, 2, 1은 2, 75. X는 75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근데 여기 100 넘어가게 되니까 어떻게? 5x 500. X는 어떻게? 100보다는 작다. 그죠? 수직선에 나타내면 어떻게? 75가 있고요. 100이 있는데 75보다는 크고 그 다음 100보다는 어떻다? 크고 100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범위가 되겠지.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이 식을 말로 표현하면 몇 번일까? 4번이 되겠네. 스톱. 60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요. 오, 쏘리, 미안, 미안. 얘는 경고 물리지 않으니까 600까지 괜찮으니까. 여기 등호 붙여줘야지. 내가 실수할 뻔했네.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600까지는 경고 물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100kg 이하 이렇게 나와요. 등호 붙이고 등호 붙이고 여기는 검은 돌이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그렇게 놓고 푸시면 넘겨보면 1145번이 있어요.